여기 총보다 강렬했던 선율이 있습니다. 암울했던 역사의 흐름을 음악의 힘으로 거스르고 평화의 오선을 통해 한국의 정서를 세계에 알린 위대한 작곡가 윤이상. 그는 서양의 음악어법에 한국의 전통음악을 녹여내 현대음악의 새로운 사조를 만든 뛰어난 작곡가였습니다. 자신의 음악이 결코 현실과 떨어질 수 없는 것이라고 느낀 그는 남과 북의 경계, 예술과 정치의 선을 넘나들며 우리를 가로막는 벽을 허물고자 노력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참여하는 합동 오케스트라를 통해 통일을 염원하는 음악을 연주하고 싶어 했던 그는 열정적인 예술가이면서 동시에 우리 현실의 아픔을 노래한 한국인이었습니다. 전쟁과 폭압의 세상에 살았지만 그것이 우리 안에 살지 않기 위해 평화의 선율로 온전히 살아낸 윤이상. 그 나비의 꿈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